상수 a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gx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 빼기 a고요. 작을 때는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라고 하면 함수 gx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함수 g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고요. 그 다음에 함수 gx는 극대값을 갖는다. 일단 이 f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해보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고요. 영이 되는 값을 찾아보면 삼으로 나누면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삼은 영이 되고요. 인수분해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삼과 일 이렇게 되고요. 자, 이게 삼차 함수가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일이 됩니다. 자, 이제 이 그래프는요, 에프엑스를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 그래프를 보면 요 위에 거하고 비교해 보면 x만 부호가 반대가 됐죠. 그래서 요 그래프의 y축 대칭한 게 요 아래쪽 그래프, 즉 영보다 작을 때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요 그래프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과 일. 극대 극소, 뭐 극대값 극소값은 아직 제가 구하진 않았습니다. 자, 예를 들어 극대가 이렇게 되고 극소일 때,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만약에 a 값이 영이라고 하면요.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부분이 그대로 그려지고요. 자, 요 부분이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는 이거를 y축 대칭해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근데 영에서 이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요 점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요 값하고 이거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요 점에서 이 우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 이렇게 좌미분 계수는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반대가 되는데 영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부호가 반대임에도 불구하고 같아지는 건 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이 돼야지만이 미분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켜요. 평행 이동시키는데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 그래프를 보면은 x축으로 삼만큼, 자, 삼만큼 이동하면 이 부분이 일로 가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기울기 영이 되겠죠. 자, 요거 가능하고요. 또는 여기 극소값, 요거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해도 이 부분이 이렇게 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자, 미분이 가능하는데 두 번째 조건이 함수의 gx는 극대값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자, 만약에 두 가지 경우를 다 해보겠습니다. 삼만큼 이동한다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이동될 거고요. 이런 모양으로 여기서 양수인 부분만 그리고 이 부분만, 이 부분만 그리고 이거를 y축 대칭해서 반대로 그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요거는 극대값이 존재하죠. 자, 요거는 가능합니다. 삼만큼 평행 이동한 형태. 자, 요거는 가능한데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될 거고 쭉 이렇게 되는데 양수인 부분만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걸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돼요. 요거는 극대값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극소값만 존재해요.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모양은 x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 자, 이거는 이제 아니고요. 평행 이동해서 요 모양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요 a 값이 삼인 거 구했고요. 여기가 삼입니다. 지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이를 대입하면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에 대입이 됩니다. 대입하면 이건 f의 자, 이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f 함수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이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구 플러스 이 이렇게 돼서 사고 십삼. 그래서 답은 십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